안녕하십니까. 예. 또 매일 뵙게 되네요. 어제 제가 그 비 내리는 명동거리하고 우정의 여인하고 오늘은 샵 하나 들어가는 거 트로트에서 많이 써먹는 거 D 마이너 곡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약간 계획을 좀 변경시키시자고. 왜 변경시키자면은 비후렛 곡이 덕수궁 돌담길하고 잘 있거라 공항이여가 아래 도, 그것도 약간 서브톤스러운 그런 곡이에요. 그래서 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도자, 아래 도자가 들어가는 이 덕수궁하고 비 내리는 명동거리 했었고, 지금 뭐야 금방 하려고 그랬네. 그거 잘 있거라 공항이하고 하시자고. 도가 들어가는 거 일단 오늘 두 곡을요, 그 한 세트에 같이 올리겠습니다. 빨리 노래 안 하고 그냥 올려도 될 것 같은데요. 노래 안 하고 요거 두 곡을 비후렛으로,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끝난 다음에는 이제 바로 내가 저 시 들어가는 거 제일 좀 중점적인 거 하는 거죠. 오늘은 뭐지? 요거 휴지에다가 맹물 묻혀가지고 요 케일 대나무 나무로 된 거 할 때는 요런 거로 이렇게 덮어 놓으면은 너무 또 많이 컵에다 담궈 놓는 것도 안 좋아요. 적당히 물 튀겨 가지고 그렇게 리드에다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은 리드가 적당히 불어 있고, 사람 입으로 많이 불었을 때 그 힘을 갖고 있는 거지. 요것도 한 10분 불다 보면 또 딱 불기 좋잖아. 그러니까 미리 한 5분 10분 정도 이렇게 물에 묻혀 놓으면은 소리가 좀 부드럽게 나가죠. 그러면 덕수궁 돌담길을 한번 연주하면서 잠시 이렇게 설명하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아래 서브톤이죠. 관음실에 한번 들어가고, 이제 별로 들어가는 곡이 없지. 꺾는다든가 트로트에 꺾고 이렇게 간지럽고 하는 거 별로 없죠. 이거 부르신 분이 신성남 씨인가요? 그분 노래 스타일도 그렇고. 그럼 여기서 조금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여기 있다는 얘기예요. 도래도 여기도 뭐 한 8바퀴 이렇게 훑었다가 그러면 오르륵 훑어야 되는데 <laughs> 같이 레에서 미에서 이렇게 솔 했으니까 뭐 오르륵 훑을 건 안 해도 돼. 하면 또 조금 어색할 것도 같아. 그래서 제가 안 했어요. 저토록 비를 맞고 혼자 거닐까 밤비가 소리 소리 없이. 이거 전에 나왔던 거죠. 4분의 4박에선 8분음표 16분음표는 이거 꺾는 거란 말이에요. 소리 이거 반음이잖아. 소리 없이 따리라라라라. 이거 한국 트로트에 아주 많이 써먹는 작곡가들이 꼭 이런 거를 해야 또 노래 맛깔스러우니까 많이 쓴단 말이에요. 도레도가 아니죠. 도샵도지. 꺾는 거는 반음으로 해야 되는데 하나 도샵이 또 아니요. 0.2mm만 여는 거 그거 연습을 하셔야지. 아차, 요거 도레도 아니고 옆에 거 쳐가지고 이것도 아니야. 이럴 바에야 요거만 2mm 여는 연습하시면 되지. 요거 다 이런 것도 이거 안 망해. 이것도 아니잖아. 분명히 2mm죠. 들으시는 분도 아 2mm가 맞는 게 꺾는 음의 정확한 답이구나. 그거란 말이야 이게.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내리는 밤에 비브라토 적당히 알아서 만드시고 어차피 도가 나온단 말이에요. 도 같은 거는 신경 써가지고 바람을 넣어서 서브톤식으로 만들든지 포근하게 만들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죠. <laughs> 어떻게 보면 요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비 내리는 잘 있거라 공항이어도 이걸로 괜찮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잘 있거라 공항이어로도 이것도 해드릴게요.
잘 있거라 공항이여 요거 하고, 이게 남자 키가 B란 말이야. B란 말이야. 하나만 해서 C키로 만들면은 노래하기도 그런 대로 반키 상관없어. 이것도 옛날에 말했듯이 파도 솔레라요. 우리가 이제 오브리빵이라고 그래. 손님들한테 <laughs> 어제 얘기했지만 꼭 명함 들고 1,000원 하나 들 끼고 줄 쫙 서 있어. 스탠드바 같은데 줄 서 있어. 그렇게 노래하는데 우리가 튕겨가며 했다니까. 어이 줄 서셔 그러면 500원에다가 번호표 딱 제목 쓰고 이렇게 딱 남자 여자 하고 그거 기다리고 있어요. 또 이거잖아. 그러면 우리가 막 오브리 해서 딱 전주도 네 소절 여덟 소절 하면 안 돼. 짜리라리리라라리란 짠 하면은 옆에서 귀다 대고 사회자가 시작하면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래야 돈이 빨리 들어와서 단원들 좀 돈 좀 더 갖지. 한 대여섯 명 더 뽑으면 10,000원 더 오르잖아. 한 5,000원이라도 더 오르잖아. 그럼 일당이 10,000원 오르면 3,000원씩 나눠 가질 때요. 은간이 가난할 때요. 자, 그럴 때 샵 이런 거 오리지널로 나왔으면 이 저 기타 치는 애는 괜찮지만 특히 올겐 치는 애 벌벌벌 켜. 그것도 4인조 올 땐가 내가 용산에서 아, 저 뭐야 올겐 아저씨 그것도 아, 저 안 맞아 치지 마. 그러면 김 새는 거요. 그거 한 사람 때문에 야 밴드 시원찮아. 그럴 바에야 야 플랫 두 개 알지. 우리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거지. 그래 딱 그럼 손님이 좀 높아 그러면 아이 그냥 가요. 아이 좀 높으면 칵 소리 지르면 되지 하고 넘어가고. 그게 손님하고 대화하고 무대하고 무대 밑에서 그 대화했던 그 생각이 새록새록 하면서 자꾸 하고 싶어. 그 옛날대로 3, 4인조 끌고 다녀가면 야 너 일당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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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정해놓고 야 7시니까 오늘 6시 반까지 와서 좀 연습해. 그 애들 다루는 맛도 재밌고 애들한테 형형하는 맛도 있고. 우리가 저 지방 대천 같은 데 가면은 방 하나 여인숙 방 얻어놓고 5명이도 몽창 자버리는 거야. 그 여기 다닥다닥 붙여서 자야지. 그 무슨 큰 돈 번다고. 그러면 밥에 먹고 밥 사 먹고 뭐 담배 사고 뭐. 그러니까 딴따라의 배고픈 딴따라의 그 일상생활을 내가 어렸을 때 했다 이거지. 그 후배들 나이 좀 어린 친구들 데리고 가고. 우리가 마스터 하면 돈 많이 떼면 또 안 되니까 돈을 내가 충분히 줘. 그런 기억이 나. 자, 그래서 우리가 요 남자 키를 살짝 반키만 올려서 올리자는 얘기야. 연주하기도 편하고. 아하, 또 오늘 또 말이 길어진다. 잘 있거라 공항이어도 이 C키로 아주 좋아요. 이것도 경음악 좋아. 이 진송남 씨도 그렇게 많이 꺾는 가수가 아니에요.
여기 도도 서브 좀 들어가야지. 바람소리 묻혀가지고. 아, 여기 직전부터 틀렸어요. 저 미에서 한번 꺾었고 약간 라만 살짝 불러줘. 크게 부르면 안 되지. 그것도 하나의 애드립이요. 추가음이고. 가수들도 그런 가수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듣다 보니까 멜로디가 들어가는 거예요. 홍도야 오지마라 같은 것도 그 들어가는 데가 있어. 그 사람을 아쉬워 안 해도 되잖아. 그 사람을 아쉬워 해도 되지만 뒤에서 을 하고 올리는 가수도 있다는 얘기. 그 우리가 또 보면 올리다 보면 한음 올리는 거예요. 어떤 분이 물어보시면 그 올린 게 뭐예요? 한음 올리는 걸 못 찾아가지고 또 물어보시는 분이 의외로 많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저는 한번 그 사람을 하고 한번 반 올렸어요. 반음씩 한번 들어갔고 다섯 바까지 반듯이 갔다가 여기서 오자마자 이렇게 흔들으면 약간 뭐라죠? 약간 뭐 옛날에 말했던 서커스 맛 같아. 아아아 하는 거 있으면 조금 뺐다가 쓰는 게 좋아. 자, 여기서도 조금 주의하실 게 좀 있지? 묻어버리고 아, 훑주지 뭐. 그냥 솔에서 솔까지 웃으면서 아, 해보세요.
가오리라 가오리라 이런 데서 중간 꺾어도 되지만 여기서 한음 상관이니까 요거 더블 클릭하는 거 아시지? 솔라솔 요거 2mm만 탁 여는 거. 요거 2mm만 열어야 돼. 이렇게 하면 그것도 아주 김새는 거죠. 잘 있거라 공항이여. 하나 둘 셋 넷 저까지 다섯, 이것까지 6개. 자리에서는 때려주고 자리 요거 거라는 레샵레 레샵레 요거 고무줄을 챙겨주란 얘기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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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보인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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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누가 찍어주면 좋은데 <laughs> 참네. 자, 세 개까지 다 했지. 요거 레샵 레샵 쳤죠. 요거 레샵 레샵 치고 저기 또 한번 세 번까지 치고 공항이요. 요것도 레샵으로 쳐야지. 2mm만 열어가지고 악보대로 하면 별로 상관은 없는 것 같았지만 이게 아니요. 이게 아니라 이거란 말이야. 꺾는 건 아니라니까. 이거라고 자꾸 우기는 사람도 많아요. 뭘 그게 미지, 그게 어째 레샵이야. 너는 레샵도 열다 말고 판매. 야, 너는 네 음은 그게 음인지 아닌지 헷갈려갖고 말이야. 그거 어떻게 제 음정이 안 나오고 이상하다. 그 제 음정 안 나오는 게 트로트야. 그러면 저하고 말쌈 붙어놔. 그럼 누가 오르냐? 둘 다 다 오라. 조금 덜 열어서 그냥 모자른 음을 하는 것도 맞고 미로 해도 맞고. 그러나 내가 듣기로는 미는 아니라 이거지. 그러니까 자기 음악 자기가 만든다는 얘기. 그거 있어요? 비브라토 한 5번 가서 오버오버 해주고. 요거는 요거로 오늘 비브라토는 나머지 두 곡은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요 다음에는 내가 이제 시 들어가는 거 해드릴게요. 자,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아, 이 코로나가 끝나려면 한 달, 아이고, 한 달 내에 완전히 정리만 돼도 참 좋을 텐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진짜 감기 걸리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